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얼음물을 만듭니다. 오늘도 운동 가고 있어요. 커피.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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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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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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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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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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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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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운동하고 집에 가는 길인데 어제까지 시원했는데 오늘은 조금 덥네요. 오늘은 줄넘기 육천 번 했고요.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동생이랑 어, 초밥 먹고 놀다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동생이 오늘 제 생일이라고, 오늘 제 생일은 아닌데 제 생일 선물 겸 초밥 사준대요.
아니야, 내가 돈 주고 살게. <laughs> 얼마예요?
그러면 한 개에 오백 원.
알겠어. 내가 돈 주고 살게.
저는 지금 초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동생이 제 생일 선물 못 사줬다고 밥 사준다고 해가지고 왔고요. 형부가 지금 여기까지 데려다 줘가지고 편안하게 왔어요.
그렇게 튀기는 게 맛있다.
응? 먹어봐야죠, 그래도.
이거 무슨 게장?
이거 고등어인가?
몰랐네. 응, 감사합니다. 맛있지?
방어.
귀여워. 이러면 내가 또 너무 많이 먹는 게 들켜버리는데.
아, 대학생 새우요? 예, 알겠습니다.
상품 리뷰. 솔직한. 그거 아니면 한 삼 층 가면 되지 않을까?
셋이 다 먹고 지금 동생이랑 마카롱 먹으러 공원에 왔어요. 너 손 놔도 돼?
어.
이거? 어, 이거 초코다.
어, 그건 내가 먹을 거야. 이건 좀 바닐라랑 초코랑 섞인 느낌?
이건 뭐지? 다 똑같은 냄새나.
이건 그거라니까?
뭐?
땅콩, 땅콩 크림.
땅콩?
이거는 내가 못 먹는 거.
그거? 그거 너 못 먹는 거야?
먼저 이거.
<laughs> 이거 먹어?
귀엽잖아. 내가 이거 설명해줄게.
응.
이거는 크런치가 붙어있는 초코예요, 초코. 색깔이 참 조합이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거 좋아하는 것처럼 녹차. 녹차고, 얘는 자세히 보시면 인절미 가루가 붙어있어요. 인절미예요, 인절미. 땅콩 같죠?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게 땅콩.
아, 땅콩인데 지금 파란색이네?
땅콩 같아. 땅콩 크림 냄새 나. 예쁘라고. 이거는 색소잖아.
음,
그리고 얘 모르겠는데 초코 같아요.
인절미라며.
얘가 인절미라고.
아, 그래? 그럼 얘는?
걘 몰라. 바닐라?
바닐라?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이야? 맛있지? 별로야? 아무 맛 안 나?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무 맛 안 나?
레몬?
아, 레몬인가 보다. 레몬도 있어.
근데 엄청 레몬 같진 않아.
그렇지. 엄청 레몬이면 부담스럽지. 어때?
단면 좀 보여줘.
지금 마카롱이랑 커피 다 먹고 집으로 가서
보이스.
이제 어?
보이스.
보이스 본다고 하는데 일단 피씨방 먼저 갈 거예요. 놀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이제 가을이야.
그러니까.
우리 차만 있으면은 그 도깨비 시장 갔다 오는 거야.
도깨비 시장?
도깨비 야시장이라고.
응. 이번에 하는 거?
어, 한강 거기서. 되게 좋았어, 그때. 그때 미술하는 애들이랑 그냥 졸업했다 그래서 같이 갔는데.
응. 응.
그때 내가 이 반지를 보여주면서 오빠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자랑했던 게 기억이 나.
응. 그래.
애들한테.
지금은, 지금은
버스 타러 가는 우리.
버스 타러 가요. 근데 버스 타러 왔는데 버스가 이십이 분 후에 온대요. 망했어요. 그래도 동생이랑 있어서 수다 떨면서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도착합니다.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씨방에서 놀려고 했는데요. 피씨방 자리가 꽉 차가지고 그냥 집에 와서 지금 다음에 올릴 거 편집하고 있습니다. 저는 베가스 프로 십오를 쓰고 있어요.